노바 반갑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자, 이 하얀 돌을 싹 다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중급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. 그 어떤 고수도 초급, 중급을 다 거쳐서 간 거예요. 초급, 중급을 즐기세요. 창피한 거 아닙니다. 고수는 가라. 자, 이 하얀 돌을 잡는 문제입니다. 검은 돌이 둘 차례. 이렇게 두면, 이렇게 놓으면 살죠. 곡사공이죠. 단수 치면 이어서 이으면 살고 들어가도 살고, 요것도 아니고, 그죠? 단수 치면 이었을 때 놓으면 잡고 살죠. 놓으면 잡고 역시 사네요. 그죠? 여기 놓으면 자, 이렇게 나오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되면 큰일 나요. 자, 흑이 단수를 쳐서 이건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놓으면 죽어요. 이렇게 놓으면 안 되고 이렇게 놓으면 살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거는 백이 삽니다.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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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정답은 어디겠어요? 다 같이 클릭! 따다! 자, 여기입니다. 여기다 두는 순간 백은 이렇게 두면 이렇게 양단수 또는 이렇게 단수 죽죠. 자, 이렇게 두면 당연히 이래서 죽고요. 이렇게 놓으면 단수 쳐서 이을 때 이렇게 해서 죽, 죽습니다. 그렇죠? 여기다 놓는 순간 절대로 살 수가 없어요. 다 내 거. 자, 두 번 클릭 부탁드리고 요쪽도 한번 부탁드리고 노바.